안녕하세요. 질겜러 큐락입니다. 복귀하신 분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클래스 가이드 징벌 성기사 편입니다. 직업의 기본적인 특성과 작동 원리를 알아보는 아주 기초적인 직업 가이드이므로 고난이도의 엔드 컨텐츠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고급 가이드는 아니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기사라는 직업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 그중 공격 전담인 징벌 성기사의 특징, 특성, 스킬 구성과 기본적인 사용법에 관해 가볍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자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가이드인 만큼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영상 구성해 보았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취향에 맞으신지 확인도 해보시고 또 마음에 드신다면 재밌게 징벌 성기사 플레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큐! 성기사는 중갑을 입고 성스러운 힘을 사용하는 신성한 전투사제로 빛의 힘으로 아군을 지원하고 적들을 심판합니다. 얼라이언스 진영에서는 인간, 드워프, 드레나이, 검은 무쇠 드워프와 빛별힘 드레나이 종족이 성기사를 선택할 수 있고요. 호드 진영에서는 타우렌, 블러드 엘프, 잔달라 트롤이 성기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와우의 직업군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전방에서 적의 주의를 끌며 공격을 받아내는 방어 전담, 부상당한 파티원을 치유하는 치유 전담, 그리고 강력한 공격으로 적을 처단하는 공격 전담으로 나뉘어 있으며 성기사는 위 모든 직업군을 플레이할 수 있는 몇 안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효과를 가진 오라와 축복, 어떠한 공격에도 면역이 되는 무적기, 그리고 신성한 힘을 쌓아 주력기로 활용한다는 점이 와우 성기사의 고유한 특징이라고 하겠으며 클래스 판타지에 잘 어울리는 멋진 외형의 티어 세트가 많은 직업이기도 합니다. 오늘 알아볼 성기사의 특성은 공격 전담인 징벌 성기사입니다. 징벌 성기사는 지팡이를 제외한 양손 무기와 판금 방어구를 착용하는 공격 전담으로 화려하면서도 묵직한 양손 무기와 빛의 조합으로 적들을 처단하는 재미가 있는 근접 공격 전담입니다. 영광의 서약과 신의 축복 등 기술로 아군을 치유할 수도 있고 각종 축복류 기술을 사용하여 파티원에게 유용한 효과를 부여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나와 더불어 신성한 힘이라는 콤보 포인트를 자원으로 사용하며 신성한 힘을 생성하는 기술로 포인트를 쌓아 단일 대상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기사단의 선고 혹은 주변의 적들을 쓸어버리는 천상의 폭풍을 사용하는 것이 주된 플레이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징벌 성기사는 낮은 아이템 레벨대에서 강력한 성능을 보이고 있고 높은 아이템 레벨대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 누구나 재밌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팔 초 동안 모든 피해에 면역이 되는 강력한 무적기인 천상의 보호막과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신의 가호 등 피해 감소에 유리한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 공격 전담 중에서도 생존력이 높은 편에 속하며 어떠한 컨텐츠에서도 유용한 각종 유틸기를 보유한 점, 자신과 더불어 파티원에게도 사용할 수 있는 치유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또한 파티에서 오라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레이드의 경우 헌신의 오라와 응보의 오라를 대부분 챙겨가는 모습이기에 파티 선호도도 비교적 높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확장팩인 용군단을 기준으로 전설 무기인 피랄라스를 착용할 수 있는 클래스라는 점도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투 부활이 가능하다는 점도 빼먹으면 안되겠죠. 반면 아이템 레벨이 오를수록 성장 체감이 강하지 않다는 점, 하나의 특성 빌드에서 단일 타겟과 광역딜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선택지가 없어서 양자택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기동력이 비교적 약하다는 점은 단점으로 꼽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전사의 일격을 자동 공격으로 대체하는 성전의 강타 특성을 채용하는 것을 전제로 설명드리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뒤에 나오는 특성 트리 설명도 이를 기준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징벌 성기사는 대부분의 기술이 원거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근접 공격 전담이므로 대상이 가까이에서 딜 사이클을 돌려주셔야 합니다. 신성한 힘을 생성하는 기술은 심판, 심판의 칼날, 천벌의 망치, 자동 공격인 성전의 강타가 있고 특성으로 선택할 수 있는 파멸의 재나 천상의 종도 신성한 힘을 생성합니다. 신성한 힘을 소모하는 기술은 단일 대상 기술인 기사단의 선고, 광역기술인 천상의 폭풍이 있습니다. 신성한 힘 포인트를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포인트가 삼 이상일 때 기사단의 선고 혹은 천상의 폭풍으로 신성한 힘을 소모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딜사이클의 기본이라고 하겠습니다. 특성에서 상급 심판을 선택하는 경우 심판 사용 시 신성한 힘을 소모하는 능력으로 입히는 피해가 증가하므로 가능하다면 기사단의 선고나 천상의 폭풍을 사용하기 전에 심판을 꼭 사용해주세요. 또한 특성에서 정의의 선봉대를 선택하셨다면 삼 포인트가 아닌 사 포인트까지 신성한 힘을 쌓고 이를 소모해 주셔야 효율이 좋습니다. 신성한 힘을 생성하는 기술과 소모하는 기술이 둘 다 쿨일 경우 신성한 힘이 오 포인트 미만이라면 언제나 신성한 힘을 생성하는 기술을 먼저 사용해주세요. 단일 대상인 경우에는 언제나 기사단의 선고를, 특성에서 빛의 수호자의 폭풍우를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이 타겟 이상일 때 천상의 폭풍을 사용해 주시고 선택하지 않으셨다면 삼 타겟 이상일 때 천상의 폭풍을 사용해주세요. 주요한 타겟이 있다면 광역인 상황에서도 주요 대상을 상대로 기사단의 선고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강력한 딜링을 해야 하는 타이밍에는 응징의 격노를 사용한 후 심판의 칼날, 심판, 천벌의 망치와 더불어 파멸의 재, 천상의 종 등으로 최대한 많은 신성한 힘을 수급하시면서 오 포인트가 넘지 않게 기사단의 선고, 천상의 폭풍을 응징의 격노 시간 안에 최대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심판의 망치나 눈부신 빛은 적들의 주문이나 행동을 끊을 수 있으므로 적당할 때 사용한다면 자신과 파티원에게 들어올 피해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보호의 축복은 대상에게 물리피해 면역을 제공하며 자유의 축복은 이동 방해 효과에 면역이 되게 하는 기술이니 자신이나 파티원들에게 필요할 때 사용해주시고, 위기 상황에서는 받는 피해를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신의 가호, 상당량의 보호막을 제공하는 복수의 방패, 팔 초 동안 모든 피해에 면역이 되는 천상의 보호막, 자신의 최대 생명력의 백 퍼센트만큼 아군 대상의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신의 축복 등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보호의 축복을 방어전담 플레이어에게 사용할 경우 위협 수준이 초기화될 수 있으니 사용할 때 주의해주세요. 징벌기사가 처음이시라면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헤킬리 애드온을 사용하셔서 허수아비를 치시며 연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헤킬리 애드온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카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징벌 성기사의 특화는 신성 공격력 증가로 비교적 단순한 편입니다. 힘은 성기사의 모든 기술 및 자동 공격의 피해량을 증가시키므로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스탯입니다. 아이템 레벨이 높은 장비일수록 힘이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아이템 레벨이 높은 장비가 있다면 그 장비를 장착해주세요. 이 차 스탯 중에서는 성전의 강타 특성 사용을 기준으로 가속의 가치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가속이 높을수록 심판, 심판의 칼날과 천벌의 망치 등의 쿨타임이 줄어들어 딜 사이클 자체를 더 빨리 돌릴 수 있기 때문이죠. 치명타와 유연성은 기대값이 비슷하다고 하며 특화는 이 차 스탯 중에는 우선순위가 가장 낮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장비는 힘, 가속, 유연성 혹은 치명타, 특화 순으로 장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아이템 레벨의 장비라면 더 높은 가속을 가진 장비를 장착해주세요. 용군단의 특성 시스템은 보시는 것과 같이 특성 트리를 완성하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클래스에 따른 클래스 트리와 전문화에 따른 특성 트리의 두 트리로 나뉘어져 있으며 레벨이 오를 때마다 양 트리에 번갈아가며 일 포인트씩을 받게 되고 만레벨인 칠십을 달성하면 클래스 포인트 서른하나, 전문화 포인트 서른 포인트를 받아서 이렇게 받은 포인트를 자신의 입맛대로 각 트리에 부여하여 빌드를 완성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빌드의 세분화가 가능하여 다양성을 보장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다소 복잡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초보자들에게는 진입 장벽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초보자분들께는 특성 트리 좌측에 위치한 탭에 있는 가져오기 기능을 활용하여 커뮤니티에서 어느 정도 검증된 트리를 복사한 후 사용해 보시면서 이해도를 올리신 후 본인이 즐기고 있는 컨텐츠에 맞추어서 계통도를 변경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 쐐기 추천 특성과 레이드 추천 특성 문자열을 각각 첨부해 두었으니 문자열을 마우스로 끌어서 복사하신 후에 특성창 좌측 하단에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시면 텍스트 가져오기 아랫부분에 그대로 붙여 넣으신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성전의 강타 트리를 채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특성에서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성기사 포인트 계통도입니다. 첫 번째 줄에 천벌의 망치는 신성한 힘을 생성하는 주요 기술이므로 꼭 찍어주시고요. 두 번째 줄의 정화의 경우 쐐기에서 가끔 채용을 하는 모습인데 던전에 독이나 질병 해제가 필요하지 않다거나 또 헤드, 사제, 운무 힐러분이 있다면 굳이 안 찍으셔도 됩니다. 이 포인트를 같은 줄에 결의의 오라에 투자하여 헌신의 오라를 파티에 제공하시거나 완고함 특성에 투자를 해서 더 챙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부 쐐기 affix에서는 참회나 악령 퇴치를 매주 용도로 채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줄의 천상의 군마는 성기사의 유일한 이동기이므로 꼭 찍어주시고요. 상급 심판도 징벌 성기사에게는 필수적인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특성을 찍으시면 신성한 힘 소모 기술 사용 전에 반드시 심판을 대상에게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네 번째 줄의 비난은 적의 주문 시전을 방해할 수 있는 차단기입니다. 공격 전담은 차단이 주요한 역할 중 하나이기 때문에 쐐기 레이드에서 모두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왼쪽에 참회나 눈부신 빛 중 쐐기에서는 아무래도 광역 차단의 목적으로 눈부신 빛을 많이 가져가시는 모습입니다. 레이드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 같고요. 이 포인트를 두 번째 줄에 결의의 오라 혹은 완고함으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줄에 응징의 격노는 지속시간 동안 기술의 위력을 크게 증가시키는 기술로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기술이고, 여섯 번째 줄에 희생의 축복과 보호의 축복은 파티원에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는 기술로 희생의 축복을 기본으로 해서 레이드에서는 보호의 축복, 쐐기에서는 필요에 따라 보호의 축복 또는 옆에 있는 해방된 자유 특성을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줄과 열 번째 줄은 다 찍어주시고, 열 번째 줄은 질서의 문장과 천상의 공명으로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른쪽에 징벌 전문화 트리입니다. 네 번째 줄까지는 레이드와 쐐기 모두 같은 특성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 줄에 있는 빛의 수호자의 폭풍우는 쐐기에서 많이 찍는 특성입니다. 천상의 폭풍을 강화해주기 때문에 이 특성을 찍으신 경우에는 이 타겟 이상일 때부터 천상의 폭풍을 사용하시면 되고, 찍지 않으셨다면 삼 타겟 이상일 때 천상의 폭풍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드에서는 이 특성을 잘 찍지 않는 것 같고요. 이 포인트를 같은 줄에 있는 선봉대의 여세에 찍어서 천벌의 망치를 좀 더 자주 쓰는 식으로 단일 딜을 올리거나 빛의 질주 특성을 채용해서 치명타가 발생했을 시 가속이 증가하는 식으로 단일 딜을 좀 더 챙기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줄의 핵심 특성인 성전의 강타입니다. 사용 기술이기도 하고 신성한 힘 생성 기술인 성전사의 일격을 자동 공격으로 대체시키는 특성이죠. 용군단 삼 시즌 기준으로 이 특성을 기반으로 한 딜 사이클이 좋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도 요 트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곱 번째 줄의 정의의 선봉대는 전투시간이 길고 단일 효율이 높은 레이드에서 많이 채용하는 특성입니다. 혹은 쐐기에서도 보스의 체력이 높은 affix가 붙은 주간의 경우 이 특성을 채용하기도 합니다. 축복받은 용사 특성은 심판과 성전의 강타를 광역기로 만들어주는 특성이기 때문에 쐐기에서 굉장히 유용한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줄의 최후의 집행은 광역 대상으로 높은 피해량을 보여주고 천상의 폭풍과 묶어서 사용하는 경우 효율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쐐기에서 응징의 격노 등 쿨기를 사용하는 경우에 사이클에 넣어서 많이 사용되는 특성입니다. 레이드의 경우 좀 더 단일 딜에 유리한 사형 선고를 사용하며 지속시간 동안 입힌 피해가 높을수록 최종 피해량이 증가한다는 점에서 역시 쿨기들과 묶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줄의 집행자의 의지는 전투시간이 긴 레이드에서 좀 더 효율이 좋으므로 레이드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 쐐기에서는 집행자의 의지 대신에 오른쪽에 있는 타오르는 빛 특성을 채용해서 광역딜을 더 챙겨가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처음 징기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복귀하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나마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